반갑습니다. 네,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울산 중구에 출마하는 노동당의 이향희입니다. 어릴 때 꿈이 정치인은 아니었어요. <laughs> 제가 어떻게 살아야겠다, 어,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한 때부터의 꿈은 정치인은 아니었고요. 어, 이제 제가 전라남도 진도라는 곳에서 태어났거든요. 네, 그 진돗개로 유명한 바로 그 진도 맞고요. 어, 어머니 송가인이어라 하는 그 송가인의 고향 진도가 맞습니다. 거기서 태어났고 거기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 졸업하고 진도에 다행히 대학이 없어서 제가 서울로 유학 갈 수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서울에서 대학 생활을 했는데 실제로 대학에서 공부를 할 때만 해도 저 정치외교학이랑 교육심리학을 전공했거든요. 어, 카운셀링에 대해 관심이 많았고 상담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제가 이런 제 삶에 대한 고민에서 세상에 대한 고민으로 시야를 확 바꾸게 된 계기는 구십사 년 여름에 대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 음, 서울에 양천구청 옆에 목동이라는 동네가 있어요. 그 양천구청 옆에 행정구역으로는 아마 거기가 신정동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 동네를 칼산이라고 불렀어요. 선배 언니들이랑 같이 빈민 현장활동이라고 비날이라고 해서 여름방학 동안에 거기에 가서 한 십여일 정도 활동을 했는데 음, 철거를 앞두고 있는 도시 빈민들의 삶의 현장이었고 거기서 이제 아이들한테 무료 공부방도 하고 어머님, 아버님들이랑 따로 각각 뭐 부녀반, 청년반 해가지고 삶에 대한 고민이나 여러 가지 어려움들에 대해서 같이 상의도 하고 또 그분들이 필요한 일을 저희가 돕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, 그분들은 시골에서 사시다가 도시로 일을 구하려고 이주해 오신 분들이었고 어, 사실 서울이 급격하게 개발되면서 도시 빈민으로 안전하게 살 주거 공간이 없어가지고 계속 이 동네가 재개발되고 나면 또 다른 동네로 이사가고 그 동네가 또 재개발되면 또 다른 동네로 이사가고 그러다가 이제 그 칼산이라는 동네에 모여서 살고 계셨어요. 갈 데가 많아서 원래는 갈산이라고 불렀는데 사는 게 워낙 팍팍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칼산이 된 거죠. 근데 칼산에 가서 제가 그 있던 몇 개월 동안 느낀 바는 사이렌이 울려요. 사이렌이 울린다는 건 용역 깡패들이 집 공가를 부시고 거기에 거주하는 주민들을 위협해서 내쫓는 행동을 시작한다는 사인이에요. 그래서 아이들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라고 지역의 어른들이 사이렌을 울리고 어른들은 그 용역 깡패들한테 맞서서 우리 동네에서 나가달라고 이제 항의를 하시죠. 근데 제가 공부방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사이렌이 울리니까 열 살도 채 안 된 친구가 제 손을 꼭 잡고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. 제 손 꼭 잡고 저랑 같이 뛰어가면 안전해요. 라고 하는데 그 눈망울과 그때 그 친구가 잡았던 제 손의 그 느낌을 아직도 전 기억하거든요. 사실 그날 그 폭력적인 현장을 경험하고 저는 지하철을 타고 이제 제가 저 학교 기숙사에 생활했는데 학교로 돌아오는 내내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지하철에 딱 타고 한 정거장만 지났는데 세상은 너무나 평온한 거예요. <laughs> 칼산에서 용역 깡패들에게 집이 헐리고 어머니 아버지가 다치고 아이들은 안전한 공가로 계속 피신하고 그 모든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다 숨죽이고 있는 그 공포스러운 상황이 지하철 정거장 하나만 지나면 너무나 휘황찬란한 서울 도심 한복판에 없었던 일이 되는 거예요. 어, 진도라는 고향에 저희 아버지는 목수신데 음, 너무나 근면성실하고 양심적으로 살아가는 평범한 아버지, 또 평생 가난하시고 어, 가족들과 함께 서울로 청운의 품을, 꿈을 품고 올라오셔서 새로운 삶을 계획해보는 이 많은 사람들이 왜 도시 빈민이란 이유로 계속 철거를 당해야 하고 외곽으로 외곽으로 달동네로 달동네로 전전하고 있고, 그리고 또 그 아이들은, 도시 빈민의 아이들은 그 폭력적인 현장 한복판에서 자기 삶을, 자신의 생존을 스스로 지켜야 하는가, 이런 걸 보면서 어, 우리 사회가 정말 문제가 있고 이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. 나는 어, 사실 어른들은 걱정 많이 하셨어요. 네가 공부를 잘 마치고 음, 좋은 직장인이 돼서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돕고 어, 좋은 일을 하고 살면 된다 라고 얘기하셨는데, 사실 저 개인이 양심적으로 사는 것만으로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모든 문제는 사실 우리 사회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자본주의 사회의 근본적인 모순을 끊임없이 제기하고 고치지 않으면 어, 그 친구의 삶을 제가 근본적으로 바꿀 수 없겠다. 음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, 학생운동도 열심히 하고 <laughs> 학생운동을 마치고 나서도 제가 지역사회에서 제대로 어, 한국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운동을 해야 되겠다, 뭐 이런 결심을 하고 울산에 내려와서 이제 노동운동을 하다가 이천이 년 겨울 울산 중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어, 제가 출마하면서 정치에 입문하게 됐고요. 그래서 선거를 치르고 지금까지 정치인으로 쭉 살아오고 있는데 어, 지역 주민들 그런 말씀 참 많이 하세요. 이향희 씨가 하는 얘기들 다 맞고 정말 좋은 얘기긴 한데 그 당으로는 정치적으로 성공하기 <laughs> 어렵다. 그래서 당 바꾸란 얘기도 많이 하시고 지역구 바꾸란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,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또 그렇게 말씀도 드리고요. 사실 정치라는 게 현재 우리 삶을 가장 빠르게 변화시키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또 정치라는 건 우리 미래를 앞서서 계획하는 일이기도 하거든요.
그래서 노동당이 원의 아주 작은 군소정당이라서 당장 여러분들에게 정치 효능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하지만 가장 노동자 서민의 편에서, 사회적 약자의 편에서 다른 한국 사회의 미래를 제시하고 지금까지 만들어 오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또 다들 동의해 주시거든요. 맞죠? 네. 제가 십 년 전에 무상급식 해야 됩니다. 아이들이 학교에서 먹는 밥도 교육입니다. 라고 얘기할 때 사람들이 이게 무슨 소리냐 했지만 지금 무상급식은 우리 모두에게 상식이잖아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공의료는 공기처럼 햇빛처럼 주어져야 되는 거다. 울산에 국립병원 하나 없는 게 말이 되냐. 울산에 당장 국립병원 만들어야 한다. 라고 얘기하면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그게 쉽겠냐 하시는데, 있으면 좋겠지만이 아니라 있어야 하면, 있으면 좋겠는 건 우리가 함께 노력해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. 저는 그런 일 하려고 노동당에서 열심히 정치하는 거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선거에 저한테 꼭 투표하셔야 됩니다.